혈관 이야기, 집에서도 챙기는 건강한 생명 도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순환기내과 전문의 김건강 교수입니다. 요즘 들어 쉽게 피로하고 가끔 어지럽거나 가슴이 답답한 적이 있으신가요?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혈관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생명도로, 혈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내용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혈관이란 무엇인가? 혈관은 심장에서 온몸으로 혈액을 공급하는 통로입니다. 크게 동맥, 정맥, 모세혈관으로 나뉘며 이중 모세혈관은 매우 가늘어 혈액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으면 손발이 차가워지고 조직이 손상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마치 사람이 다니지 않는 마을이 점점 황폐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혈관 건강이 나빠지면 산소와 영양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별다른 비용 없이 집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혈관 건강 관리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혈관이 중요한 이유. 겨울철 손발이 차갑거나 몸이 뻣뻣해지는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 이러한 증상은 추운 날씨로 인해 혈관이 수축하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등의 심각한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으며 특히 혈관이 막히면 심장 심근경색이나 뇌 뇌졸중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 혈관 건강을 잘 관리하는 것이 장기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여름에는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압이 낮아지지만 혈관이 막히면 큰일 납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막히면 중풍 뇌졸중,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막히면 심근경색, 다리 혈류가 막히면 걷는 것이 힘들어짐. 요즘은 30대에도 심근경색 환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만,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등의 요인이 젊은 나이에도 심장병 위험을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서구화된 식습관과 운동 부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더욱 걱정되는 점은 이런 문제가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우리의 아들, 딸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도 패스트푸드, 과도한 음주, 스트레스 속에서 살고 있어 심혈관 질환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부모로서 우리 자녀들의 건강까지 생각한다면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점검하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라도 혈관을 보호하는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실제 연구 결과, 미국 심장협회 AHA 연구에 따르면 30에서 40대 심근경색 환자가 과거보다 2배 이상 증가했으며 이는 주로 좌식 생활 습관, 식습관 악화, 스트레스 증가와 관련이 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 건강보험심사평가원 2023년 통계에서도 30대 심혈관 질환 환자가 10년 새 40% 이상 증가했으며 특히 비만과 대사증후군을 가진 환자 비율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혈관을 망치는 6가지 습관. 연구 결과에 따르면 혈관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고지혈증 혈액 속 기름기 증가. 2. 흡연 담배 연기가 혈관을 딱딱하게 만듦.
3. 스트레스 혈압 상승 유발. 4. 고혈압 혈관을 손상시킴. 5. 복부비만 내장지방이 혈관을 막음. 6. 당뇨병 혈당이 혈관을 손상함. 이 6가지만 관리해도 혈관 질환의 92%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8%는 유전이나 다른 원인 때문입니다. 혈관 건강을 망친 실제 사례. 1. 최씨 아저씨 40대 복부비만 고지혈증. 최씨 아저씨는 매일 저녁 맥주 2캔과 치킨을 섭취하는 것이 습관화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랜 기간 이러한 식습관이 지속되면서 체중이 증가했고 복부비만이 심해졌습니다. 어느 날 숨이 차고 다리가 무겁다 는 증상을 호소하며 병원을 찾았고 검사 결과 혈관에 지방이 쌓여 좁아진 상태로 진단되었습니다. 이는 고지혈증과 복부비만이 원인이었습니다. 이후 체중 감량과 식습관 개선을 시작한 후 증상이 점차 호전되었습니다. 2. 박씨 아주머니 50대 고혈압 고지혈증. 박씨 아주머니는 평소 식사 후 졸음이 쏟아지고 가슴이 답답한 증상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증상이 지속되면서 병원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진료 결과 고혈압과 고지혈증으로 인해 심장 혈관이 좁아진 상태였으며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은 상황이었습니다. 즉시 저염식 식단과 운동을 병행하는 생활습관 개선을 시작하셨고 이후 건강이 크게 호전되었습니다. 혈관 건강을 위한 필승 전략. 1. 체중 감량, 특히 복부 비만 줄이기. 체중 감량은 고지혈증과 당뇨를 개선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특히 복부 비만 내장 지방은 혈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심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하루에 밥 한 숟가락 덜 먹는 것만으로도 칼로리 섭취를 줄이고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내장 지방을 줄이기 위해서는 유산소 운동과 식단 조절이 필수적이며 꾸준한 실천이 중요합니다. 2. 나쁜 지방 정제당 줄이기. 우리 몸에는 지방이 필요하지만 트랜스 지방과 포화지방의 과다 섭취는 혈관을 손상시키고 동맥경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겹살, 닭껍질, 치킨, 과자, 인스턴트 음식에는 트랜스 지방과 포화지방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생선, 견과류, 두부, 된장국과 같은 건강한 지방을 포함한 음식을 섭취하면 혈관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3. 근력 운동. 혈관 건강의 핵심 요소. 근육은 혈액 속 당과 지방을 저장하고 소비하는 역할을 하므로 근력 운동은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근육량이 증가하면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월 스쿼트, 벽에 기대어 앉았다 일어서기를 반복하는 간단한 운동으로 하체 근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덤벨 운동, 물병을 들고 팔을 올렸다 내리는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근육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줄넘기, 계단 오르기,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드는 데 효과적입니다. 꾸준한 운동 습관을 기르면 혈관이 건강해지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혈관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 1. 발바닥 두드리기. 발바닥을 두드리는 것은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발바닥에는 다양한 혈관과 신경이 집중되어 있어 자극을 주면 혈류가 활성화되며 특히 손발이 차가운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맨발로 바닥을 가볍게 두드리거나 손으로 발바닥을 가볍게 두드려주는 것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루 5에서 10분 정도 꾸준히 실천하면 발끝에서부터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손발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2. 혈액을 깨끗하게 하는 음식, 청국장. 청국장은 혈관 속 찌꺼기를 제거하고 피부 탄력과 치매 예방에도 좋습니다. 냄새가 별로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건강을 위해서 한번 드셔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3. 따뜻한 물 적당한 식사. 1. 따뜻한 물 마시기. 찬물은 혈관을 수축시켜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혈관 건강이 좋지 않은 경우 찬물을 자주 마시면 손발이 차가워지거나 혈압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반면 따뜻한 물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따라서 하루 동안 따뜻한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2. 과식하지 않기. 음식을 과하게 섭취하면 소화 과정에서 혈류가 소화기관으로 집중되면서 전신 혈액순환이 둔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과식은 체중 증가와 혈당 상승을 유발하여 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 번에 배부르게 먹기보다는 80% 정도만 섭취하는 것이 혈관 건강에 바람직합니다. 4. 스트레스와 과로. 스트레스와 과로는 혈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은 코르티솔과 같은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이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간의 과로는 몸이 회복할 시간을 갖지 못하게 만들어 혈관의 탄력이 저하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특히 수면 부족과 높은 업무 강도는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휴식과 충분한 수면을 통해 몸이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식과 수면. 간헐적 단식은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 14시간 공복 상태를 유지하고 나머지 10시간 동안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방식이 대표적입니다. 또한 일주일에 한 번 24시간 단식을 실천하면 혈액 속 지방과 혈당을 조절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수면도 혈관 건강과 직결됩니다. 하루 7시간 이상의 일정한 수면을 유지하면 혈압이 안정되고 혈관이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혈관을 보호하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마무리.
혈관은 우리 몸의 생명 도로입니다. 혈관이 건강해야 심장과 뇌도 제대로 기능할 수 있으며 그렇지 않으면 삶의 질이 크게 저하될 수 있습니다. 손발이 차갑거나 쉽게 피로해지는 증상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를 방치하면 고혈압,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혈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적정 체중 유지, 나쁜 지방 섭취 줄이기, 근력 운동, 발바닥 자극, 청국장 같은 건강한 음식 섭취가 중요합니다. 이제부터라도 작은 습관부터 실천해 보세요. 꾸준히 관리하면 몸이 변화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